인뽀! 재미없는 마하수리.
어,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쓰실 때 또는 압존법이라고 들어봤는지 모르겠다. 압존법 뭐냐? 군대 갔다 온 놈들은 다 알 거다. 행보관님이 있고 그 다음에 병장이 있고, 내가 만약에 일병이나 이병이라고 하면은 행보관님한테 가가지고 행보관님, 최상병님이 예초 작업해야 된다고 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 행보관한테서 이렇게 물먹인 빠따가 나올 거야. 이렇게 딱 뒷주머니에서. 압존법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보면 일제시대에 어, 생겨났었던 그런 화법이라고 하니 어, 아직까지도 어쩔 수 없이 남아있는
그런 화법인 것 같다라고 하는 헛소리와 함께 무슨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자. 쓰리, 투, 원. 선배님! 인사부서 직원 A와 부서장 포함한 부서원 일곱 명은 다음 중에 진행될 신입사원 오티 장소를 이동하기 위해서 칠 인승 카니발 차량을 준비하였다. 다음 조건처럼 차량 한 대로 부서원 일곱 명이 모두 움직인다고 할 때 직원 A가 부서장 옆자리에 재수없게 앉지 않을 확률, 어, 재수 있을 확률 구하라고 했네. 좋아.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을 봤더니 운전면허 소지자는 직원 A를 포함해서 일곱 명 중에 세 명밖에 안 갖고 있다. 부서장은 운전면허가 없으며 조수석에는 타지 않는다. 어, 이 정보가 언제 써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알고 있읍시다. 차량의 좌석 배치도는 다음과 같으며 <clears throat> 운전석은 A열에 있는 여기가 운전석이라고 하는 거네. 그 다음에 어, 조수석은 여기가 조수석이라는 거네. 그러면 부장님은 어쨌든 여기에 앉을 일이 없겠네. 요 정도까지 파악한 다음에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건 뭐냐. 직원 A가 부서장 옆에 앉지 않을 확률이기 때문에 앉지 않을 확률을 구하는 것보다는 이런 한 명만 포함된다 또는 뭐 앉지 않을 확률 또 나란히 설 확률 이런 거 할 때는 오히려 여사건 개념으로 접근을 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다. 그래서 전체 기준으로, 어, 전체 기준으로 재수 없을 확률, 옆에 앉을 확률을 빼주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싶어. 재수 없을 확률. 재수가 없어가지고 부서장님 옆에 앉을 확률이 얼마나 될지를 구해가지고 빼면 정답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 자, 왜냐하면 이게 경우의 수가 더 적을 것 같기 때문이지. 그러면 어, 재수 없이 옆에 부서장 옆에 앉을 확률을 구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부서장님은 일 열에는 안 앉기 때문에 부서장하고 같이 앉으려면 이 열이나 삼 열에 내가 앉아야 돼. 결국에 운전을 안 해야 되는데 초기가 어쨌든 운전을 내가 안 해야 될 거고 그 상황에서 부서장이 삼 열에 앉은 다음에 나도 나도 삼 열에 앉는 케이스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도 운전을 안 한 다음에 부서장님이 이 열에 앉고 나서 나도 이 열에 재수없이 앉아버릴 확률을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주면 어떨까 싶다. 그래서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definition을 내려놓는 게 확률과 경우의 수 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작업을 먼저 수행하고 나서 이후에 숫자 계산을 했으면 좋겠다. 자, 첫 번째 관련된 숫자 계산을 하면 운전면허 소지자가 세 명 중에서 내가 운전을 하지 않을 확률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 그 다음에 부서장께서 삼 열에 앉을 확률. 자, 지금 보면 부서장은 요 삼 열에 앉을 확률이 앉을 수 있는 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 열하고 삼 열 요 다섯 칸밖에 없기 때문에 다섯 칸 중에서 여기 첫 번째 요 자리에 앉을 확률이 한 자리밖에 없으니까 케이스 일. 그 다음에 부서장이 요 자리에 앉은 다음에 내가 여기 앉아야 될 거기 때문에 내가 앉을 수 있는 칸은 어디냐? 지금 요 네모 박스 치는 한 칸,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 그 다음에 나는 운전석에는 앉을 수 없지만 조수석에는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조수석까지 포함하면 총 다섯 자리 중에서 부서장 옆자리, 어, 요렇게 될 것 같다. 좋아. 나중에 계산하기로 하고. 자, 두 번째 케이스도 운전을 안 한 상태에서 부서장님이 이 열에 앉을 확률, 부서장님이 이 열에 앉을 확률. 자, 부서장님이 이 열에 앉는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을 건데, 보면은 중간에 앉는 거하고 좌우 끝쪽에 앉는 거하고 내가 같이 앉을 확률이 상황이 틀리다라고 하는 거를 인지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 그러면 처음에 요 자리, 어, 첫 자리에 앉을 부서장님이 첫 자리에 앉을 확률을 구해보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중에서 첫 번째 자리이고, 그 다음에 어, 내가 또 삼 열에서 가운데 앉을 확률이기 때문에 딱 한 자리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총 조수석 포함해서 다섯 자리 중에서 한 자리인데, 자, 아까 일 번 케이스 삼 열에 앉을 때에서도 놓친 부분이 하나 있다. 뭐냐? 여기에 지금 끝에만 앉는 걸로 했는데 부서장님이 오른쪽이나 왼쪽, 어, 왼쪽에도 앉을 수 있는데 상황이 같기 때문에 여기다 곱하기 이 해줘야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왼쪽 끝이나 오른쪽 끝에 앉을 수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중간에 앉을 확률도 따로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은 운전 안 하고 부서장님이 다섯 자리 중에서 이 열 중간에 앉은 다음에 나는 내가 앉는 상황에서 지금 다섯 칸 중에서 다섯 칸 중에서 이 열 양 끝에 아무데나 앉으면 부서장님 옆에 앉아버리는 거기 때문에 두 칸에 앉는 경우가 부서장님하고 같이 앉는 경우. 자, 요거 이제 싹 다 더하면 되겠다. 그러면 삼분의 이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 곱하기 이를 곱하기 삼 하니까 얘랑 얘랑 없어지면 이십오분의 사이기 때문에 요거는 백분의 십육이면은 십육 퍼센트니까 전체에서 빼면 팔십사 딩동댕. 자, 요 문제는 참고로 예, 코레일에서 출제가 됐었던 문제이고, 어, 여러분들이 이 코레일이라고 하는 ncs 공기업에서는 코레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내가 정답을 모르는 상황에서 찍더라도 감점이 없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거 딱 제일 처음에 봤을 때 어떤 상황인지 인지를 하고 내가 뭘 계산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싶으면은 굳이 풀려고 하기보다는 어우씨 어렵네, 나하고는 궁합이 안 맞네, 바로 넘길 수 있는 그런 요령도 필요하겠다. 결국 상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녹록치 않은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계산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시간이 꽤나 걸리기 때문에 요 문제의 랭크는 최소 이 분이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랭크 A로 마킹하도록 하겠다. 좋아요, 구독.